이거.
뭐 한번 보죠, 한번 보죠.
하지 말면 맨날 까디면다 그래. 야,
예.
이거 이쪽이 쭈그러지잖아 봐라 여기.
예, 예.
이게 지금 6번 아이언이거든.
예. 그죠. 아, 네.
그 6번을 치든지 샌드조가 샌드를 치든지 분이 오늘 이제 이거 들으면 눈이 확 떠질 기라.
원래 잘 치시는 거 아니에요? 엄청 잘 치시던데.
잘 치지? 잘 봐라. 따라해봐. 복근.
복근.
도는 게 두 가지라고. 상체만 달랑달랑달랑 도는 사람들이 있고 몸턴하면서 야는 가만히 있고 이거로 트는 사람.
예.
내가 맨날 백가디비가 했잖아. 이래가지고 이렇게 복근으로 돌았을 때 하고 상체 요거만 돌았을 때 하고 어프로치 할 때 하늘과 땅 차이 난다고.
예.
그러면 이제 앞에서 내 머리를 한번 봐봐라. 두 사람 다. 세 명 다 앞에서. 내 머리 잘 봐봐라. 또 새끼 대가리 찍으려고 이게.
안 찍는데, 안 찍는데.
자, 시간 다시 이어가지고. 그래서 복근으로 돌았을 때하고 상체로 돌았을 때하고는 뭉치는 결과가 말도 못하게 차이나.
예. 저 노래 소리는 못 조금만요. 아,
야, 오늘 오동아 뽕짝도 나오고 분위기 좋다, 야.
예. 아, 네, 너무 못하네.
안녕하십니까, 어서오이소.
안녕하세요.
잘 봐봐. 내 머리 잘 봐래.
예.
저 뚜껑 찍지 마라.
네네네.
요 밑으로 찍어라.
예.
본인은 씨 웃지 마. 머리숱 많다고. 씨. 봐. 내가 머리를 저렇게 만들었어. 가슴만 돌면 저렇게 좀 출렁대는 게 있어. 상체가.
예.
근데 이게 긴 채를 치면 더 출렁대는 거지. 근데 손은 가만히 있고 복근이 뭔가 안 다르나? 안정감 있게 그냥 기계처럼 설렁설렁 돌아가잖아.
네네.
이거하고 다른 거 느끼잖아.
네네.
눈으로 봐도.
네네.
그런데 대개 한 8, 90%가 이렇게 하고 복근으로 하는 프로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런데 이걸로 해보면 퍼트고 뭐고 희한하다니까. 자, 그럼 20m 복근으로 한번 해볼게요.
이게 안정감이 이런 말도 못한다니까. 안정감이 그대로 공을 편안하게 칠 수가 있다. 자, 더블로 한번 건너뛰어보자. 40. 큰 거 칠수록 이제 더 많이 차이 난다고요. 몸 도는 자세를 잘 한번 봐봐. 40.
사장님, 식사해.
예. 예. 왼손 이제 40이 넘어가면 40 이상부터 복근이 돌 때 왼손이 오른쪽 어깨 방향으로 가요. 왼손이. 엄청나게 좋아, 이게.
복근.
이게 길게 치면 더 많이 차이 나요. 요거를 하고 테이크백 할 때 이제 기가 막힌 일이 하나 있는데, 이 오동이 테이크백을 하는데 이렇게 갖고 가는 거지, 자꾸 이렇게.
바뀌네.
그럼 몸이 자꾸 넘어지거든.
이거 다친 거 보이세요? 아, 이게 잘못된 거구나.
바뀌 내가
배가 돌면, 복근이 돌면, 봐봐, 손 봐.
열리네.
얘가 이렇게 도는 거지, 이렇게. 자, 60으로 또 가보자. 그래서 복근이 돌면 페이스가 결대로 가는 거지, 이게 결대로. 이거를 결대로 짜면 째지만 반대로 하면 하나도 안 째지잖아.
네.
골프가 결대로 못 가면 사고 난다 소리. 그래서 열리는 것처럼 복근이 결대로 이렇게 와야 그냥 이렇게 들어오는 거지. 손만 나가면. 결대로. 공이 착착 붙잖아, 그냥. 본인 니는 이거 느껴지지? 공 맞는 소리가. 그래서 결대로 그냥. 그대로. 자, 이제 70 가보자.
그러면 복근으로 돌면 장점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합 모양 가는 길이 그냥 만들어지는 게야. 디비전은 것도 없어지는. 그래서 왼쪽 어깨가, 자, 그 다음에 테이크백을 할 때 잘 봐봐요. 잘 봐봐요. 공 후방, 직후방으로 이렇게 빠지면 손보다가, 따라해봐. 손보다 헤드가 앞쪽에 있어야 좋다.
손보다 헤드가 앞쪽에 있어야 좋다.
봐라, 저 앞쪽에 있지, 헤드가.
예.
거의 보면 여기 왔을 때 이래가 있는 거지, 사람들이.
음.
그게 왜 그러냐? 왼손을 돌리니까 무조건 이렇게 돼가 있는 거지. 하면 여기부터 안 맞기 시작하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도 마찬가지지. 이렇게 갔으면 손보다 헤드가 앞쪽에 있지. 그럼 공 맞고 여기서 나가보자. 얘도 똑같은 거지. 손보다가 헤드가 저 앞에 있어야 되는데 전부 이래 버리는 거지, 이렇게. 지금 이 방송을 시청하는 유튜브 구독자 너무너무 감사한데, 지금 레슨하는 이거를 어프로치 내지 드라이브 뭘 하든지 피니시가 됐을 때 이거를 명심을 하고 연습을 해야 된다. 명심에 명심을 해야 되는 거지. 그래서 지금 본인은 디비전인 거죠. 도는 게. 이렇게 도는 거지, 본인은. 그게 왜 그러냐? 손을 가만히 복근이 돌면 이래 열려지는 거지, 이렇게. 헤드가 봐, 본인은. 손 가만히 있고 복근이 돌면 이렇게 열려지는데 복근이 안 도는 거지, 이게. 복근이 이렇게 돌면 지대로 되는 거지. 다 해결돼 본다. 그래서 힘들어. 그래, 앉아있어도 부대표도 부회장도 이렇게 도는 거지, 복근이. 손 가만히 있고. 복근이 도는 거지, 복근이.
네. 아, 이런 걸 많이 연습해야 되는 거네요.
그래, 앉아있니 하는 거라.
아,
그러면 내가 말할 때 들어도 나 같으면 안 앉아가 있고 이렇게 복근 이야기 하니까 도는 거지, 이렇게.
음,
앉아가 이렇게 있으면 시간만 아깝잖아.
예.
아, 복근이 있으니까 여기. 그럼 좋아, 좋아, 좋아. 저 그대로 찍어.
어떻게 해요?
저는 머리 안 나와도 괜찮아. 머리가 괜찮네. 복근 돌아봐.
복법을 하니까 열리네요.
금방 고쳐지잖아, 봐라.
복법을 하니까.
디비전이 없어지잖아.
음,
야, 분이에요.
네.
뭐 이런 거 하나 줘라, 이 사람아. 그 특급 비밀 알려주는데, 씨.
뭐지?
다 없는 거 있지만 이런 걸 하나 좀.
하트, 하트.
씨.
오.
아, 복법을 하니까 열리는구나.
아니, 근데 저번에 명심 위로 돈다 하셨는데, 그거랑 또 더 이거 고급 버전이에요.
이게 잘 안 되니까 이걸로 자꾸 이야기해 주는 거지.
이게 더 좋은 거예요.
어느 게 좋다는 말할 수 없는데 사고가 덜 나지, 이게.
예, 예. 아, 안정적인.
그냥 복근으로 돌면 열리는 거지.
손으로 올려. 맨날 가벼워. 그냥 잃어버려.
지금 몇 미터고?
근데 복근이 이렇게 복근을 올리는
자, 그럼 70m를 한번 쳐볼게, 오동아 봐봐. 이게 기가 막힌 거라고. 잘 봐봐, 그러면 내 복근 도는 거를. 손은 가만히 있는 거지, 그냥. 탁 붙어보잖아.
오.
백스핀 걸리는 거 맞지? 하, 이거 진짜 너무 좋은데 뭐라고 말도 못하겠고 정말로 좋은데 너들이 안 하잖아. 이 방송을 오늘부터 보는 분은 제발 무조건 좀 하시고 인천에 경구 동생도 좀 많이 하시게.
아,
<laughs> 경구 동생 많이 해.
이거 잘 안 되시니까 많이 안 되는 겁니다.
이 봐봐. 보이나?
네.
이거 하지 말면 맨날 까디면다 그래.
뭐, 한번 보죠, 한번 보죠.
야,
예.
이거 이쪽이 쭈그러지잖아. 봐라 여기.
예, 예. 열을 돌려야겠네요. 복근.
퍼트도 이래 하면, 아, 이거는 퍼트는 다음에 해야 되겠다.
아, 네네, 네네.
아끼나 한다. 그러면 이제 자 80을 한번 쳐볼게. 그대로 그냥 복근이 이게 풀스윙인 거거든. 80이니까 안정감 있게 뒤로 오잖아. 그래서 이게 채가 정확하게 들어가는 이유가 뭔가 하면 좌우 편차가 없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거 채 바꿔가지고 이거 6번 한번 쳐보자. 이거는 이제 본인은 이제 이 오늘 오신 여 세 분은 꼭 이걸 한번 해보세요. 오늘. 지금 좀 있으면 영천서 그 장모님하고 사위하고 딸이 와.
어?
오.
오,
봐. 너희들 장모를 만나도 그런 분 좀 만나봐봐라. 사위하고 딸하고 다 이래서 케어해주는 거야. 그대로 그냥 복근이 도는 거야. 그러면 공이
와,
찰떡이잖아, 바로 공이.
대포다, 대포. 와.
그래서 골프가 종이 한 장 차이인데 결과는 종이 1000장 차이도 더 난다.
어.
결과가.
근데 이런 말들 어디서 자꾸 만들어내시는데요?
어?
이런 명언들을 어디서 네이버 검색하세요?
진짜 선생님.
와, 1년 동안 계속 새로운 거 계속 만들어내시는데.
인생 경험이지.
어,
여러 가지 인생 경험.
와,
그래서 복근이 돌면 손 가만히 있어도 가는 거지, 이렇게. 복근이 돌면.
와, 소리가 사이다다, 사이다. 사이다 스윙.
그렇게 거리도. 그러면 거리, 필드 실제 가가지고 7번가 내가 한 180, 90 안 쳐나 이렇게 하고 뭐 샌드 가지고 110m 천 이런 사람들 돈 1,000원, 2,000원 얘기하면 제일 따먹기가 쉽지.
예,
거리만 자랑하고 있으니까.
방향이야.
우리 속담에 이런 거 안 했더라. 야, 이거 방송 나와도 될라 모르겠는데 쑥게 뭐 자랑한다 소리 하죠. <laughs> 저 웃는다. 야, 비춰봐라 오동아. 전 알아들었네.
뭐요?
쑥게 뭐 자랑한다고.
뭐지? 모르겠다. 모르겠네요.
어른들의 참 명언이다. 옛날 어른들.
아, 어,
저 새끼는 가진 것도 없는 게 쑥게 뭐 자랑하더니 그 자랑한다고. 그래서 그냥 그대로 공만 쳐다보고 복근이 돌면 움직이도 않아요.
19금
그럼 오른발 바닥이 꽉 짜지는 거지, 오른발 바닥이. 그럼 오늘 왜 오동안 내가 이 공을 치는 줄 아나, 자꾸.
왜 치신?
한 일주일 전에 내 댓글을 이래 보니까 어떤 손님이 말로만 털지 말고 치는 것 좀 보여주라 해가지고.
예, 보여달라. 아,
언제 처음
근데 유튜브에 찾아보면 엄청 많은데 치는 거. 그것만 봤나 보네요, 영상을.
근데 거리하고 이런 거는 그대로.
아, 뭐, 그러니까 못 치는데 말로만, 자꾸 말만 한다.
자, 이제 4분 아이언 한번 쳐보자. 이것도 되는 거 안 되는 거. 그대로 그냥. 두. 복근. 180. 그러니까 이게 니는 알 거 없이 자꾸 잘 치려고 뭐라도 때라 시기라 하는 게 있잖아.
예, 예,
연습 많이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될 때라 하는 게 있다고.
어,
그래서 차근차근 그 주위에 프로님들 시키는 대로 제발 레슨 좀
예. 이거 뭐, 예,
서너 달 받고 마는 거 그런 거 하지 마시고, 필드 안 가면 돈이 그래 기본 30만 원인데 나 같으면 필드 한 번 덜 가고 레슨 한 달 더 받아.
어,
학생들이 그 장하나 프로 이야기하되 몇 시간 연습하냐고 지금도 10시간 한다고. 저 들었지? 들었지?
요새도요.
지금도 10시간 안 돼. 그 장하나 그 세계적인 프로가.
와,
오늘 어떤 분이 부산에서 왔다 갔지만은 20년 쳐봐야 그 우리가 쳤는 거 딱 1년 쳤는 거밖에 안 돼.
예.
1년도 안 돼. 시간으로 짜. 너들이 1년에 300일을 1시간씩 친다고 생각해 봐봐라.
그냥 300시간. 예.
300시간밖에 안, 아니지.
아, 365시간.
시간이 얼마 안 되는 거지, 그렇지니까.
예, 예.
그러면 우리는 하루에 10시간씩 치니까
예. 한 달, 1년 거 한 달 하면 끝나쁘네.
딱 1년 쳤는 게 한 달인 거지.
음,
10년 쳐야 우리 1년, 20년 쳐야 2년.
1년 하면 진짜 12년 되네요.
그래서 언제 잘 치냐고 묻길래 하루에 1시간씩 300일을 쳐서 기본 10년에서 15년은 가야 공이 좀 맞는다.
예, 예. 그러면 빨리 잘 치고 싶으면 좀 시간을 많이 넣어야 되네, 하루에.
그렇지. 시간을 많이 하면서 정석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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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석. 정석. 자꾸 정석대로. 정석대로. 정석. 정석대로 자꾸 치는 거지. 정석대로. 그래서 연습을 할 때 외거를 해도 자꾸 복근으로 이렇게 꼬는 거지. 복근으로 외거를 해도.
아, 언제 이래 시원하게 한번 쳐보.
거리 좀 더 가고 이런 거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
아,
적게 쳐도 바로 가야 되는 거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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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답답하지.
언제 이러지?
바로.
진짜 이래 시원하게 한번 쳐보고 싶지 않으세요? 진짜. 그냥.
그래서 이것만 되면 나머지는 뭐, 그래서 결국은 이거 세월이 지나면 어프로치에서 결정이 난다고. 같이 또 롱을 쳤는데 60이나 70이 이렇게 남으면 근처로 편안하게 공을 띄워서 복근으로. 뭐 저 근처 가야 뭘 해먹을 거야. 근처 가야. 똑같이 적은 거 이거를 신경 써서 잘 해야 되는 거지. 복근으로 오른쪽에 뒤틀리는 거지. 이렇게.
복근.
무엇이든지 금방 붙여야 뭐 말씀하거나.
아니 그럼 박인비 하려비가 와도 박인비 알지?
예.
퍼팅 20발 15발짝 되면 20개 차이 하나. 발로 15발 20발 되면 버디 하려고 하면 막 30개 쳐도 하나 잘 안 들어가.
맞아, 너무 멀면.
안 들어가 멀면.
그렇지, 왜 좀 가까이 붙이는 게.
네. 그래서 80이라도 자꾸 제대로 돌아서.
그 저 영천에서 레슨 하러 장모님 사이에 본다면.
예, 결국은 이게 30, 20을 잘해야, 30, 20을 잘해야 20. 이거를 잘해야 20, 30, 뭐 15m 이런 걸 잘해야 결국은 이건 거지, 결국은. 그래서 마지막으로 저 복근으로 도는 연습을 오늘부터 많이 하십시오.
예. 예.
하루에 1시간씩.
음. 진짜 시간, 아, 네.
언제까지? 될 때까지.